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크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아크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그동안 강력하게 지지를 해주던 자, 이 천원 라인 구간, 자, 이 천원 라인 구간이 무너지면서 추가적으로 밀리고 있고요. 자, 그동안 지지가 잘 되어주다가 요즘 들어서 지금 이 알트코인들이 상당히 좀 안 좋은 소식이 전해졌었죠. 자, 그러다 보니까는 알트코인이 갑자기 무너졌었는데, 그러면서도 이 아크코인은 지지선이 무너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매도가 매도를 부르면서 이런 실망 매물이 출회되었고, 그 영향에 단기간에 지금 반토막이 난 상황입니다. 자, 그런 만큼 지금 이 아크코인은 상당히 조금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언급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런 상황이라면은 좀 안타깝게 추가적인 하락도 지금 더 열어둘 수가 있습니다. 거의 전저점 부근이기 때문에 지금 반등이 나오더라도 현재 구간에서는 반등이 나와야 돼요. 근데 이게 반등이 나오더라도 여러분들 단번에 V자 반등이 나오느냐, 이거는 솔직히 쉽지가 않아요. 자, V자 반등 나오기 쉽지 않고요. 보통적으로 반등이 나와도 짧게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에서 여러분들 저점에서 잡으신 분들 아니면은 아직까지는 그렇게 어, 손실폭이 크지 않으신 분들은 반등, 이번에 반등이 나왔을 때 조금은 어, 좀 비중을 줄이거나 조금 빠져나와야 되는 그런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코인 시장이 지금 하반기에 상당히 조금 긍정적인 이야기가 돌고는 있어요. 하지만 일단은 위험관리, 일단은 리스크가 여러분들 가장 첫 번째이기 때문에 조금 나중에 다시 한번 사더라도 일단은 비중 조절은 반등 나오면 좀 필요해 보이고요. V자 반등보다는 보통 어떤 식으로 가느냐, 이런 식으로 원바닥 만들고 투바닥 만들고 쓰리바닥 만들고, 즉 투바닥이나 쓰리바닥까지는 나와야지만 이동평균선도 수렴이 되고 그 다음에 다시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전환되는 그런 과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이 아직은 조금 더 필요해 보입니다. 특히나 아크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조금 단기적인 낙폭이 더 크기 때문에 아마 시간은 더 나오, 필요해 보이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여기에서 뭐 V자 반등 나온다 그러면 더욱더 좋습니다. 하지만 V자 반등 나와봤자 어디까지 나올 수 있다? 천원 구간까지 나올 수는 있다. 하지만 그 이상 넘어가기는 솔직히는 쉽지는 않아요. 그렇다면 어떻게 된다? V자 반등 나오더라도 여기서 이런 식으로 단기 박스권을 만들면서 진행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어찌됐든 반등 나오면은 여러분들 저점 또는 어, 잡으신 분들은 당연히 단기 차익 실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어, 위에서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조금 리스크 관리로 비중을 줄여가는 그런 대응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런 만큼 아크코인은 현재 구간은 조금 위험해 보인다.
그만큼 여러분들 조금 공격적인 투자보다는 보수적인 관점이 필요하다라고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주봉이나 지금 뭐 일봉이나 월봉을 보게 되더라도 일단은 바닥권은 바닥권인데 아직까지 바닥에 대한 그런 저점에 대한 시그널은 발생하지는 않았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단지 많이 떨어졌다고 해서 어 지금이 바닥이다, 저점이다 예단하기에는 이르기 때문에 내가 조금 더 비싸게 주고 사더라도 확인 과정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아크코인에 대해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아크코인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아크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아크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사 퍼센트 그리고 적게는 뭐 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이십 퍼센트, 그리고 뭐 삼십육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꾸준하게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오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뭐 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십 퍼센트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백 퍼센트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니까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